안녕하세요, 누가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그동안 뜬 뜨개들을 어떻게 입고 활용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작년에, 벌써 작년 초네요. <laughs> 비슷한 포맷으로 영상을 꾸려봤었는데 사실 그때도 요거를 시리즈로 준비하려고 했는데 바쁘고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계속 찍지를 못했어요. 근데 이번에 뜨개 시즌이 좀 갑자기 찾아온 것 같긴 한데 뜨개 시즌이 되면서 시리즈로 조금 짤막한 영상들을 계속 올리려고 하는데 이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재밌으셨다면 알려주시면 앞으로 기획하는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떤 옷 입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September 스웨터를 입어보았고요. 갑자기 날씨가 이렇게 추워질 줄 몰랐어요. 추석이 끝나고. 그래서 저도 어제 아무 생각 없이 반팔티 입고 나갔다가 아주 호되게 당했는데 이렇게 September 스웨터를 입고 오늘 나갈 예정이에요. 오늘은 그렇게 늦게 들어올 예정은 아니어서 요거를 선택했고 요거는 보시다시피 좀 시스루고 구멍이 슝슝슝슝 있어가지고 바람이 불면은 그렇게 따숩진 않은데 기본적으로 모헤어로 만들어서 그렇게 차가운 옷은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원작보다 좀 loose한 게이지로 떴어요. 원작은 모헤어 3겹 권장하는데 저는 한 2겹 정도 두께 되는 까미님네에서 구매한 모헤어 글리터를 사용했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구멍이 슝슝한데 캐미솔 받쳐 입고 입기에 아주 예쁩니다. 그래서 워낙 유명한 패턴이기 때문에 더 설명드릴 것도 없을 것 같아요. top-down으로 뜬 스웨터고요. 아주 작년에 유용하게 입었습니다. 요즘에 이 September 변형으로 해서 이렇게 좀 무늬 들어간 게 있는데 그것도 언젠가 한번 뜨고 싶기는 하네요. 그러면 다음 스웨터로 스웨터는 아닐 수도 있으니까 다음 뜨개로 인사드릴게요. 뿅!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리트 가디건을 입어봤어요. 그래서 자라에서 산 원피스랑 반팔 원피스랑 이렇게 입어봤는데 제가 마리트를 너무 타이트하게 게이지를 만들어가지고 제가 마리트를 게이지를 너무 타이트하게 만들어가지고 엄청 여기가 두꺼워요. 게이지가 두꺼우니까 그래서 엄청 뚱뚱해 보이는 그런 단점인데 이건 제가 잘못 만드는 거하고 원래는 좀 더 넉넉한 핏이 나와야 돼요. 게이지의 중요성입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입으면 너무 이상하고 여기가 엄청 넓어 보여요. 여기가 세 겹이어가지고 엄청 막대돼 보이는데 크롭으로 만들어서 여기가 허리인데 크롭으로 만들었고 저는 오늘 원피스에다가 입었습니다. 입을 옷이 없어요 지금. 그래서 마리트 머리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렇게 입으려고요. 등은 이렇게 생겼고 오늘 원피스 마스크 94랑 그냥 싸구려 마스크랑 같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라에서 산 원피스랑 오늘 마리트 가디건 같이 입고 나가려고요. 이게 크롭이라서 허리쯤에 오고 지금 안에는 일자 원피스를 입어가지고 이렇게 입고 나갈 예정입니다. 예쁜데 이거 참 제가 잘못 만들어서 게이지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벙벙 가디건 만들려다가 완전 자켓을 만들었어요. 그래도 최대한 입어야죠. 진짜 아까 잠깐 몸통을 다시 뗄까라고 생각했지만 생각해보니까 이걸 스틱한 거라서 풀을 수가 없어. 그럼 저는 다녀오겠습니다. 아이고 귀여워. 오늘은 사실 아까 나갔다가 이제 집에 들어왔는데요. 오늘 공연 보러 갔는데 낮에 갔는데 살짝 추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 모헤어가 섞인 에프리사이트 가디건 플로버 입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자라에서 구매한 배기 팬츠, 이게 더러운데 급하게 나가서 이거 입고 나갔는데 배기 팬츠에다가 이렇게 살짝 앞에는 tucked in 해가지고 제가 키가 작기 때문에 이렇게 입고 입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이제 Laine Magazine에 수록되어 있는 에프리사이트 가디건이고 포인트가 이렇게 레이스가 들어가 있는 아주 oversized pullover이에요. 그래서 lambswool이랑 모헤어 사용했습니다. 예쁘죠? 그래서 원래 길이는 이렇게 그냥 일반 길이 스웨터예요. 이거는 크롭 안 했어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오늘은 마마랜스 호크니 가디건 입을 건데요. 머리가 덜 말랐어요. 지금 오늘 이렇게 입고 나갈게요. 진짜 어디든 걸쳐 입기에 나가기 좋고 되게 커서 담요같이 들고 다니기 좋아요. 바지는 자라 스키니 진 하고 top은 언니한테 엄마가 사줬던 까마유 티셔츠, 블라우스인데 제가 아주 잘 입고 있어요. 아주 basic한 푸시블 블라우스. 근데 아주 마음에 든답니다. 그럼 전 늦으니까 빨리 나가야 돼. 뿅! 원래 첫 영상에서 이거 입은 거 보여드렸는데 영상이 다 사라졌어요. 어딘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September Sweater 입었습니다. 이거는 글리터 모헤어로 떴고 원작보다 얇은 실로 해가지고 엄청 시스루시스루한데 모헤어라서 기본적으로 엄청 따뜻해요. 저는 이 자라 배기 팬츠랑 매칭했고 이 연보라 배기 팬츠는 민트색이랑 똑같은 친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요. 예쁘죠? 이렇게 그라데이션 들어간 건데 멀리서 보면 그냥 좀 회색빛 도는 그런 스웨터예요. 이 스웨터의 단점은 뭔가 이 소매 각이 좀 마음에 안 드는데 평소에는 그렇게 티가 안 납니다. 그리고 모헤어 한 겹을 사용해서 이런 데가 신축성이 하나도 없어요. 하지만 아무 문제 없이 잘 입고 있습니다. 여긴 제가 신경 써서 folded rim으로 끝냈어요. 그래서 여기는 신축성이 있어요. 엄청 신경 써서 했어요. 이거 거의 2.25mm인가? 엄청 얇은 바늘로 보시면 게이지 차이 나죠. 그래서 아주 예쁘게 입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이런 스타일의 영상도 계속 보고 싶으시면 댓글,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도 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의 누가 협조 안 해줄 거야?